자, 삼십육 번 곡선의 길이를 물어봤는데 극방정식으로 표현된 곡선의 길이니까 바로 공식이 integral, 지금 세타의 범위가 영부터 루트 오로 주어져 있고 극곡선에서의 곡선의 길이 공식은 r제곱 더하기 r'의 제곱에 d 세타야. 그래서 영부터 루트 오까지 루트 걸고 r제곱 계산해보면 세타 네 제곱, 이거 미분해서 제곱하면 사 세타 제곱 그리고 d 세타인 거지. 그럼 영부터 루트 오까지 이거 세타 제곱 밖으로 묶어내서 밖으로 빼내면 세타에다가 세타 제곱 더하기 사에다가 d 세타. 자, 이거 적분하라는 것과 같은 말이 되는 거고, 어, 계산이 안 되는 친구들은 세타 제곱 더하기 사를 t라는 문자로 치환한 다음에 치환 적분을 하면 되는데, 이거 한 방에 적분하면 이분의 일에다가 삼분의 이 밖으로 빼고 세타 제곱 더하기 사에 전체 이분의 삼승, 여기다가 영이랑 루트 오를 집어넣으라는 거야. 그래서 약분하고 삼분의 일에다가 루트 오 제곱하게 되면 오인데 구, 구의 이분의 삼승이니까 이십칠 빼기 사의 이분의 삼승이니까 팔, 계산해보면 삼분의 십구 라고 튀어나오게 되는 삼십육 번의 정답은 이 번.